안녕하세요. 이 삼십일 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이 허프로가 태어나고 이 두 번째 이 프로모션을 찍습니다. 허프로는 이번 달을 기점으로 해서 폭풍 할인 프로모션 보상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프로모션 보상 제도란 무엇이냐? 예를 들면 십일월 이십일 날 출고를 했어요. 카카오토에서. 근데 할인을 이천만 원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딜러사에서 이천백만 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 허프로가 백만 원을 보상하는 그런 것을 바로 프로모션 보상 제도라고 합니다. 왜 허프로가 이런 프로모션 보상 제도를 했느냐? 퇴원하고 나왔더니 유튜버들이 거의가 뭐 다는 아니고 개판 오 분 전입니다. 거의 호객행위를 해서 할인을 죄다 올려놓지를 않느냐, 아니면 리스 금액을 아주 싸게 내놔서 이런 호객 사기 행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스 경우에 지금 사기 판매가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고가의 차를 타실 때는 할인만 보지 마시고 직접 그 회사를 찾아가십시오. 직접 회사를 찾아가서 규모가 어떤지 이런 거를 보십시오. 그리고 리스 가격에 휘말리지 마세요. 지금 하는 행태들이 어떠냐? 리스 금액을 굉장히 싸게 내놓습니다. 제가 봐도 이 금액이 나오질 않아요. 이 금액을 내놓은 다음에 바로 서류하고 나머지 다 땡깁니다. 돈 다 땡기고 그 다음에 배째라 하고 견적을 올리는 이런 사기형 지금 호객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그런 경우 있으면 허프로한테 얘기해 주시면 허프로가 유튜브의 그 업체를 바로 고발 조치하며 돈도 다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백 싸게 살려다가 이런 큰 차들 그냥 골로 갑니다. 그리고 이 S클래스는 아시겠지만 허프로가 디테일샵, 우리 카카오토 디테일샵에서 작업한 차들은 허프로가 평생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평생 보증이 뭐뭐 되느냐? 지금 영상 많이 나가죠. 십 년, 이십 년이 타셔도 허프로가 평생 보증, 유리막 코팅 일 년 반에서 이 년 한 번씩 갖고 오십시오. 카카오토 디테일샵에서 이 작업을 했는데, 아, 나는 이거 몰라가지고 이거 까먹었다, 까먹어가지고 제가 문자도 많이 보냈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당장 허프로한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예약 잡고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개인이 이십만 구독자가 아닙니다. 허프로 삼십일 년 팩트 체크합니다. 허프로가 상당히 깨알같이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수법을 벌이느냐, 없는 차종을 올려놓는 겁니다. 이미 완판된 차종. 예를 들자면 에스 사오공 이십오 년식이라든지 뭐 에스 삼오공 디라든지 차종 아무것도 없습니다. 에스 오백도 차 없어요. 에스 오팔공만이 조금 남아있어요. 근데 그런 차종을 싸게 올려놓고 이십육 년식으로 기레까이 하면서 돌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절대 가격 이런데 속지 마십시오. 나중에 괜히 쌍코피 터지지 마시고요. 어디 가서 눈탱이, 눈탱이, 쌍눈탱이 당하시는 분들 많지요. 허프로 절대 정직하게 영업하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서류 놓고 돈 다 놓고 가격 뛰어 올려버리는 거예요. 아유, 이거 갑자기 바뀌었다. 대표님 신용이 이거 안 돼가지고 다른 데로 바꾸다 보니까 바뀌었다. 이 수법이야, 이 수법. 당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거 당한 거예요, 대표님들. 제가 보증금 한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내시면은 이 퍼센트 초반, 삼 퍼센트 초반대 요렇게 금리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허프로가 이런 거짓 방송을 한다면 허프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가족들 데리고 저 지리산 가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허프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자, S클래스는 지금 이십오 년식은 에스 오팔공만이 남아있습니다. 남아있는데 색상은 화이트, Nautic blue, graphite gray. 그러니까 좀 이 비인기 이 색상이 이 남아있는 거죠. 이십오 년식을 보면 이억 오천삼백육십인데, 자, 삼천팔백칠십칠만 원. 요건 뭐냐? 타사. 그러니까 벤츠 파이낸셜을 쓰지 않는 타사 캐피탈을 쓸 경우입니다. 타사 캐피탈. 그럴 경우에 삼천팔백칠십칠만 원 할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보면 벤츠 제휴 이렇게 써있죠. 요게 얼마냐면 사천삼백팔십칠만 원 할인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대부분 사천삼백팔십칠만 원 내놓고 어떠한 얘기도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사천삼백팔십칠만 원이 지금 타사보다는 이 퍼센트 싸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벤츠 파이낸셜이 잔가를, 그러니까 잔가를 많이 주질 않아요. 잔가도 안 주면서 금리가 칠 퍼센트대가 넘어갑니다. 이걸 누가 쓰겠어요? 이거 진짜 벤츠 파이낸셜 쓰는 사람 바보예요, 바보. 타사 금리, 아니 보증금 조금만 내면 아니 삼 퍼센트 중반대 후반대 나오는데 누가 이 삼 퍼센트대를 쓰지 누가 칠 퍼센트대를 쓰겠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것만 딱 내놓고 눈 감고 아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현금은 타사에 비해서 살짝 현금은 떨어진다. 자, 마이바흐 역시 보십시오. 삼천칠백육십만 원, 이십오 년식. 자, 그리고 이 벤츠 파이낸셜 제휴 요거는 사천삼백육십오만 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자, 에스 삼오공 디 이십육 년식입니다. 일억 오천이백육십만 원이죠. 자, 이천백팔만 원이 타사 할인이에요. 타사, 타사, 타사 할인. 그리고 이천사백십일만 원이 이 퍼센트가 더 많아요. 이 퍼센트가. 왜 그냥 벤츠 파이낸셜 이거 쓰면 이 퍼센트 할인을 더 해주는데 역시 타사로 리스 견적을 뽑으면 훨씬 더 좋아요. 그러면 자, 벤츠 파이낸셜을 이거를 쓰는 사람은 누가 써야 되느냐? 리스하는 사람은 벤츠 파이낸셜 쓰면 무조건 바보, 바보 소리 들어요. 근데 내가 할부로 하는 거예요. 할부. 할부로 하는데 할부 금액을 많이 하지 마세요. 할부 금액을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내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할 때 그때 이제 오너스라 그래서 재구매나 벤츠 파이낸셜 이용했던 사람, 벤츠 차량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요런 분들이 할부로 할 때 할부를 조금 하면서 벤츠 파이낸셜을 써라. 그러면 요게 이득이 되는 거예요, 할부는. 자, 그리고 에스 사오공 short body 초절정의 지금 인기를 이 가고 있습니다. 요 보시면 천오백오십칠만 원. 천오백오십칠만 원. 이 뱀파는 천팔백팔십삼만 원. 뱀파 제가 쭉 나눠놨죠. 자, 에스 사오공 long body 이천오백구십오만 원 쭉 나눠놨습니다, 여기에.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병원에서 에스 육십삼 퍼포먼스 엔진으로 제가 몸을 바꿔 끼고 나왔지 않습니까? 저 할인까지 여기 보면 에스 오팔공은 저 삼천사백삼십삼만 원, 그리고 벤츠 파이낸셜 하면 삼천구백오십칠만 원. 자, 이렇게 되는데 법인이 또 차를 산다 이거. 법인이 법인이 차를 사면 전차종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추가. 일 퍼센트면 일억 오천이면 백오십만 원. 일 퍼센트 또 추가가 돼요, 법인이. 또 뭐가 있느냐? 엔진오일 평생 쿠폰을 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이제 팩트 체크를 정확히 드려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헛갈리지는 않으실 거예요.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 리스가 상당히 많거든요. 저한테 허프로한테 맡겨놓으세요. 법인 리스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 리스로 가시는 분들은 카카오토 디테일샵에서 그냥 무료로 평생, 평생 해드릴게요. 프로가 약속드립니다. 제가 고급차를 왜 많이 파시는지 아시잖아요. 자신 있습니다, 허프로가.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사기 견적에 농락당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견적을 드렸는데 뭐 서류가 들어왔는데 견적이 바뀌었다. 이러면 허프로 직통전화 나가니까 고발 조치하시면 허프로가 바로 그 직원 바로 퇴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혹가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대표님이 내가 신용이 안 좋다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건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달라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본인의 신용을 잘 알기 때문에 아, 요건 그렇구나. 신용이 나빠지면 당연히 캐피탈을 점점 바꿔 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허프로 정말 자신 있고 허프로 요령 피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S클래스 구매 시점입니다. 허프로 많이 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 S클래스 앞에 쫙 나가고 있죠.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허프로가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프로 난 세일즈맨 길 위에서 난 또 다시 외친다. 허프로 나를 만든 건 자동차 그리고 사람들의 신뢰야. 끝까지 간다. 난 절대 멈추지 않아.